안녕하세요. 빽담화TV의 백승호입니다. 투자 전략 관련해서 현재 상황이 어떻게 좀 진행되고 있는지, 앞으로 닥칠 수 있는 위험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또 거기에 따라서 어떻게 좀 대응을 해야 될지 오늘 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현재 상황을 좀 보면 개인적으로는 좀 안타깝지만 세상이 좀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지 않았나, 그런 좀 우울한 생각을 좀 하는데요. 유럽 타격이 예상외로 일단 너무 컸습니다. 그래서 이탈리아 확진자 수가 너무 많이 늘었고요. 그리고 사망률도 현재 너무 높은 상황이죠. 모든 유럽이 마찬가지죠. 스페인, 독일, 프랑스. 그로 인해서 유럽은 현재 다들 아시겠지만 최악의 상황을 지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가장 걱정하는 건 뭐냐면은 미국입니다. 미국의 현재 상황을 보면은 확진자 수가 하루에 굉장히 빠르게 늘어나고 있고요. 결국에는 이 코로나 사태가 현재 미국을 좀 정조준하고 있다, 그런 상황으로 저는 받아들이고 있는데, 하지만 또 현재의 모습을 좀 지인을 통해서 좀 들어보면 미국인들은 아직 이 코로나에 대한 공포가 극에 달한 상황은 아니라고 합니다. 마스크도 없겠지만 마스크도 잘 안 하고 다니고요. 어제 뉴스를 봤더니 또 보신 분들 알겠지만은 플로리다 해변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해수욕을 즐기고 있더라고요. 즉 이 코로나 공포가 금융시장에서는 굉장히 많이 높아졌고 또 많이 반영이 됐지만 아직 이 현실에서는 공포가 아직 극에 달한 상황이 아니라는 거죠. 그것이 의미하는 것이 또 뭐냐면은 아직도 바닥이 멀었을 수도 있다라는 것을 또 의미를 하기도 하는데요. 상황이 이러하니까는 각국 정부에서는 엄청난 예산을 들여서 이 경기 하강을 막기 위해서 정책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금리는 다시 제로 시대로 회귀가 됐고, 사실 좀 굉장히 좀 금기시 되던 이런 현금 살포, 의료비 지원, 혹은 또 어떤 기업의 국유화 이런 것까지도 굉장히 파격적으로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굉장히 처참하죠. 우리나라 지수 오늘 1600 붕괴됐고요. 다우는 어제 2만 붕괴됐습니다. 니케이 16,000 붕괴, 그리고 독일 닥스 지수도 9,000선이 다 붕괴가 됐죠. 전 세계 증시가 진짜 역사상 유례 없을 정도로 정말 빠르게 신저점을 계속 갱신을 하고 있는데요. 바닥이지 싶었는데 지하가 있었고, 이제 지하가 끝났는데 싶었는데 그 밑에 또 지하가 있는 그러한 상황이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는 어떤 바닥을 예측하는 그 자체가 무색했을 정도로 사실 이성을 잃은 주식시장의 모습을 현재 우리는 목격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상황은 점점 악화가 되고 있어요. 이제는 본격적으로 이 실물 경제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을 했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유럽 최대, 아니죠, 세계 최대의 자동차 회사인 폭스바겐도 문을 닫았습니다. 국제유가는 20년 만에 최대치로 하락을 했고요. 그리고 일부 항공사는 국가에서 국영화를 발표를 하기도 했죠. 그리고 얼마 전 제가 영상을 통해서도 코로나 사태가 이러한 실물 경제에 영향을 줄 가능성이 있고, 이 실물 경제가 영향을 받으면은 결국에는 어떤 금융 시스템에서도 좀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부분에서 문제가 생기면은 정말 위험한 상황이 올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불행히도 아직 제가 봤을 때 터지지 않은 시한폭탄들이 조금 더 남아 있습니다. 기업의 위기에서 지금 이제는 또 뭘 걱정을 해야 되냐면은 특히 이 관광 국가들의 재정 위기를 좀 걱정을 해야 되고요. 여기에 더불어서 유가와 관련된, 국제 유가와 관련된 산유국 관련해서도 이 재정 위기가 굉장히 좀 우려스러운 상황이죠. 그리고 미국이 코로나 확진자 수가 지금과 같은 속도로 빠르게 늘기 시작을 하면은 사실 코로나 자체가 무서운 것보다는 이 바로 의료 시스템이 과부하가 되면서 사회적으로 굉장히 큰 혼란이 생기는 것이 사실 더 무서운 거거든요. 그래서 현재 이탈리아 사태도 어떻게 보면은 코로나가 트리거 역할을 하기는 했지만 그 사망률이 유독 높은 이유는 이 의료 시스템이 붕괴가 되면서 저는 그런 결과를 초래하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한 가지 코앞에 닥친 리스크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일본의 올림픽 무산 혹은 연기 취소입니다. 일본만의 문제가 아니죠. 여기가 관련된 여러 가지 산업들, 스포츠 산업들도 있을 거고, 또 일본 자체가 경기가 하강하게 되면은 그와 관련된 우리나라 기업들, 전 세계 기업들도 같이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사실 일본의 이 올림픽 무산이 그냥 개인적인 감정으로는 쌤통이다 이런 표현을 할 수는 있겠지만 경제적 그 파급력을 생각을 했을 때는 사실 이러한 부분도 일어나서는 안 될 일들이 현재 일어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 그래서 굉장히 좀 위험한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폭탄들이 하나하나 터지기 시작을 할 경우에는 이러한 현상들이 굉장히 빠르게 가속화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연체율이 올라갈 것이고요. 그로 인해서 은행은 금리를 아무리 내렸다라고 하더라도 대출 심사를 굉장히 강화를 할 겁니다. 그래서 국가에서 돈을 뿌리기를 원하겠지만은 결국 은행에서 돈이 머물러 있는 그런 어떻게 보면 최악의 상황이 또 초래가 될 거고, 그로 인해서 한 개의 기업들이 부도를 피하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당연히 기업이 망가지기 시작을 하면은 개인의 파산도 올라갈 것이고요. 그로 인해서 결국에는 부동산 실물 가치에 대한 가치 하락, 폭락이 예상이 됩니다. 부동산이 망가지면 당연히 건설사, 그리고 관련 기업들도 굉장히 어려워질 것이고요. 상황이 여기까지 도달이 되면 본격적으로 금융회사들도 정말 심각한 상황을 맞이할 수밖에는 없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우리나라에서도 두 번 정도 경험을 해봤지만은 이러한 사태가 생기게 되면은 사실 이 소비 위축이 지금보다 훨씬 더 위축이 될 수밖에는 없기 때문에 다시 이런 악순환의 흐름으로 돌아가게 되는, 그래서 세상이 훨씬 더 어려워지는 그러한 상황에 빠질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은 이러한 상황들을 굉장히 좀 현실적으로 좀 준비를 하거나 대비를 해야 되는 상황이 아닌가, 그 정도로 현재 상황이 좀 우려스러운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우려가 이 중에서 어디까지 리스크가 진행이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언젠간 사실 많은 사람들이 이 코로나가 종식이 되면 V자 반등이 나올 것이다 라고 기대를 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제 생각은 약간 좀 다릅니다. 코로나가 종식이 되더라도 이 V자 반등보다는 이미 코로나로 인해서 이 실물 경제 자체가 엄청난 스크래치, 그러니까 상처가 생긴 이후라면 우리나라의 경제 회복이 생각보다 굉장히 더디게 진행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마치 과거에 일본이 잃어버린 20년을 경험을 했듯이 우리나라 증시도 과거 일본 증시처럼 이렇게 L자형 형태로 장기 불황에 빠질 확률이 현재로서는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코로나가 조기 종식이 됐다라면은 이러한 반등을 기대할 수 있었던 상황이지만 지금은 전 세계로 퍼진 상황이고 그 관련된 경제적인 여파가 상상도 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파급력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러한 시나리오, 긍정적인 시나리오를 기대하기 조금 어렵게 됐고요. 정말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 이상은 현재로서는 이러한 상황이 왔을 때 어떻게 투자 전략을 대처를 해야 될지를 고민을 해야 될 시점이라는 거죠. 그리고 제가 이러한 시나리오를 염두하고 또 걱정을 하는 이유는 다음과 같은데요. 대한민국은 현재 코로나로 인해서 부동산 시장이 진짜 급락을 하게 되면은 정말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넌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지금도 사실 이 부동산에 쏠린 돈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로 인해서 관련 비용이 증가하다 보니까는 대한민국의 현재 가처분 소득은 현저하게 낮아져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에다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국민 자산의 70에서 80%, 많게는 90% 가까이 차지하는 이 부동산의 가치가 하락을 하게 된다라면은 가뜩이나 현재도 내수 경제가 어렵고 부동산 때문에 쓸 돈이 없는데 부동산이 급락을 한다? 내 자산의 가치가 급락을 한다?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저는 일본의 잃어버린 20년이 아닌 대한민국의 잃어버린 30년, 50년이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번 사태가 좀 어느 정도 마무리 되는 시점에 이 자산의 포트폴리오 구성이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는 여전히 이번 기회가 정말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천재일우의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것은 뭐 분명하지만, 이 바닥 수준의 주가에서 종목 구성을 잘못한다라면은 그 기회가 다시 날아가 버릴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신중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 현재 상황에서 가장 확실한 바닥 신호는 다른 거 다 필요 없고요. 일단은 이 코로나 확진자 수가 감소를 해야 됩니다. 이런 분위기가 일단 감지가 되면 현금, 뭐 있는 현금 없는 현금 다 끌어모아서 진짜 총알을 제대로 이제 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 현재 저의 투자 현황을 좀 공유하면은 뭐 사실 제 계좌도 여기 제 계좌거든요. 뭐 그렇게 신통치는 않죠. 뭐 사실 단기간에 주가가 정말 열흘 정도 만에 30% 정도 급락을 했기 때문에 계속 투자를 하고 있던 사람들이 현재 계좌가 무사하면은 그게 더 신기할 정도로 현재 상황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하지만 지난번에도 뭐 제가 영상 통해서 언급을 했는데, 저는 이렇게 주가가 하락을 하면서 아, 이게 심상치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이후부터는 분할 매수를 약간 좀 멈추고요. 그리고 이 인버스 관련 종목들을 통해서 좀 위험 관리를 진행을 했거든요. 그래서 다행히 운 좋게도 이 인버스 관련해서 종목들의 성과가 좀 선방을 해주면서 전체 계좌의 성과가 현재로서는 뭐 그렇게 손실 보는 그런 수준은 아니고 다행히도. 하지만 뭐 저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좀 장기적인 안목에서 투자를 했던 뭐 이런 종목들은 손실이 꽤 크고요. 레버리지 처음에 분할 매수 들어갔던 것들도 좀 손실이 크죠. 원유는 사실 30불 무너졌을 때부터 본격적으로 매수를 하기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원유 손실도 현재로서는 좀 큰 상황입니다. 하지만 저는 지난번에도 뭐 언급했지만 아직 현금 자산이 총알이 좀 많이 있습니다. 추가적인 하락을 예상을 한 뒤로부터는 가용할 수 있는 현금 자산을 조금 더 올렸고요. 그래서 현재 전체 현금 자산 대비 이 주가 시장에 들어가 있는 비중은 약 15% 정도밖에는 되지 않고, 나머지 비중은 일단은 정말로 제가 생각하는 그 바닥 수준의 주가가 왔을 때는 정말 제 인생을 바꾸기 위해서 대포를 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어쨌든 반면에 또 제가 관리해드린 고객인데 저는 이런 배짱이 없어서 이렇게 종목 구성을 하지는 못했어요. 이분은 좀 단기적으로 자금 운용을 좀 원하셨고, 어찌됐든 제가 생각한 의중, 판단, 그러니까 하락을 말씀을 드렸는데 거기에 대한 확신이 저보다 더 확실한 <laughs> 분이셔서 전체 자산의 대부분을 인버스 종목에 넣었고 현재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거두고 있죠. 뭐 미국이라든지 원유 들어갔지만 전체 자산에서 정말 소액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이 부분 다 상쇄하고 남을 정도로 이 부분에서 현재 엄청난 수익을 내고 있는데, 이걸 보면서 생각하는 게 역시 사람이 총알이 많아야지 투자도 좀 마음 편히 한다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됐습니다. 뭐 어쨌든 결론적으로 저도 여러분들과 어떻게 보면 비슷한 현황을 갖고 있지만 좀 다른 부분은 저는 아직은 현금 자산이 좀 충분하다라는 점, 총알이 좀 충분하다라는 점이 좀 다를 수는 있겠지만 지금의 요즘 들어서 좀 투자를 좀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마찬가지로 현금 자산이 좀 많을 거기 때문에 이 기회를 좀 잘 잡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계획하고 있는 투자 전략을 좀 공유를 하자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 코로나 사태 전에도 이 대한민국, 이 한국의 미래 성장성을 그렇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은 일단 대한민국 가계부채가 너무 많고요. 가계부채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로 인한 가처분 소득이 너무 많이 떨어지는 상황이죠. 두 번째, 저출산도 이런 저출산을 겪은 나라는 아마 없을 것입니다. 이 문제는 결국에는 미래의 어떤 성장성을 갉아먹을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결국 이 두 가지가 해결이 되지 않는 이상 대한민국의 성장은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많은 비중을 이 국내에 편입을 하지는 않았어요. 지금도 그 생각은 절대 변함이 없고요. 특히 이번 위기 이후로 만약에 경제가 좀 회복이 된다라면 저는 미국 중심으로 재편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국내도 뭐 일부 편입을 해야 되긴 하겠지만은 가급적이면 피하거나 가급적이면은 그 비중을 최소화시키는 게 좋을 것 같고, 어쨌든 위기 이후로 가장 빠르게 회복할 나라는 사실 미국 혹은 중국 정도라고 이제 보기 때문에 이 두 국가 혹은 두 국가 관련 산업 위주로 포트폴리오를 재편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저는 이렇게 해 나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지금 현재 저가 매수를 하기 위해서 우리나라 증시의 두 배를 쫓아갈 수 있는 레버리지 종목을 엄청나게 투자를 하고 계실 텐데, 저는 사실 이 방안이 위기 극복 이후에 그렇게 썩 좋은 전략은 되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 방금 말씀을 드렸지만 회복을 하더라도 미국이 더 빨리 회복하고 더 많이 성장하지 국내가 그런 속도로 회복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는 않거든요. 그리고 이번 위기가 끝나면 정말 전 세계적으로 이 의료 서비스의 확충을 위해서 정말 국가적으로 힘을 엄청나게 쏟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요것과 관련된 기업 혹은 뭐 국가가 될 수도 있고 어쩐 이런 산업과 관련된 투자를 지금부터 모색을 해보시는 것도 좋으리라 생각이 들고요. 다만 이게 자칫 어떤 바이오주 관련 개별 종목으로 들어가게 되면 리스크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런 리스크를 좀 회피할 수 있는 ETF 위주로 좀 대응을 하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